예, 안녕하세요. 아동학대 전문 로펌 대한중앙 조기현 변호사입니다. 아동학대로 신고, 고소, 고발당하는 기관은 주로 학교나 어린이집, 유치원 등 공교육기관입니다. 그러나 반드시 공교육기관의 종사자만 아동학대로 신고당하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학원이나 공부방 등 사적 영역에서 교육이 이루어지는 기관에서 신고가 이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곳에서 신고가 이루어지는 경우에는 공적인 영역과 대응 방법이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공적인 영역은 아이들이 필수적으로 다녀야 되는 곳입니다. 학교라든지 유치원이라든지 이런 곳은 통상적으로 부모의 선택권이 조금 제한돼 있고 그 안에서 시스템과 매뉴얼대로 운영되는 과정에서 아동학대 사건이 발생하게 되면 그에 따라 대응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학원과 공부방은 순수하게 계약의 영역, 사적 자치 영역에서 이루어지는 공간입니다. 그러므로 학원이나 공부방 선생님이 아이들을 아동학대했다라는 것은 경우에 따라 성적에 지나치게 집착하여 아이를 가혹하게 다룬 것이 아니냐 하는 부분이 쟁점이 될 수도 있는 거죠. 물론 학원이나 공부방에서 아이 성적이 올라가면 부모님이 좋아하겠죠. 그러다 보니 부모님이 우리 아이는 특별히 엄하게 다뤄달라고 요청하는 경우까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엄하게 다뤄달라는 부모님의 요청을 받아들여 어떻게든 아이 성적을 올리려고 애를 쓰다 보면 이것이 현행법의 테두리에서 보호되는 교육 훈육을 넘어서서 아동학대가 아니냐 하는 부분이 쟁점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선생님이나 학원 원장님들이 분명 부모님이 엄하게 다뤄달라고 해서 내가 아이를 잘 가르치려고 하다가 생긴 것인데 이제 와서 아동학대로 신고 고소한다니 너무나 억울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또 아이들에 의해서 신고가 들어가는 경우는 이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학원이나 공부방은 좀 더 재밌게 운영하기 위해서 공부방이나 학원 선생님들이 아이들과 좀 장난을 쳐요. 예를 들어서 특히 까부는 애들한테 뭔가 선생님도 같이 어울리는 느낌을 주려다 보니까 험한 말을 한다든지 혹은 장난을 친다든지 그럴 수 있는데 아이가 돌변하여 정색하고 선생님이 아동학대했다라는 취지로 신고하는 경우도 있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공교육기관보다 학원이나 교습소 등에서 이루어지는 아동학대 사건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이나 원장님이 억울한 경우가 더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동학대 신고 당했다고 해서 위축당할 거 없이 전문적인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 떳떳하게 무죄 주장을 하도록 합니다. 무죄 주장이 만약에 정 어려운 사안이라면 아동학대 전문 변호사라면 그런 사건을 아동보호 사건으로 끌고 갈 수 있어야 돼요. 아동보호 사건이라 함은 선생님이 아이들을 가르치는 과정에서 일부 부적절한 행위가 있었다 하더라도 유죄 판결 내릴 정도가 아니라고 판단하면 국가가 나서서 선생님을 교육하는 등의 재판에 회부할 수 있는데 이것을 아동보호재판이라고 하고 여기서 다뤄지는 사건을 보호사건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학원 선생님이나 원장님이 아동학대로 신고당한 경우 대응책은 전문 변호사와 상의해서 전략적인 접근을 통해서 찾아나가야 합니다. 마냥 억울하다라고 항변만 해서는 결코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없습니다. 다만 학원 선생님이나 교습소 선생님이 아동학대로 유죄 판결을 받게 되면 그에 따라 취업제한 명령이 붙을 수 있습니다. 이 취업제한 명령은 학원이나 교습소 등만 취직할 수 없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을 상대하는 광범위한 기관에 취직할 수 없도록 제약이 붙는 것이므로 반드시 피해야 할 명령입니다. 이런 유형의 아동학대 사건에선 무엇을 목표로 해야 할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무혐의 처분을 목표로 할 것이냐, 아니면 아동보호사건 송치 후 불처분을 목표로 할 것이냐, 아니면 경우에 따라 사안이 너무 중대하여 취업 제한을 피하는 것만을 목표로 할 것이냐, 이런 목표에 따라 대응 방법은 완전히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아동학대 사건일수록 전문적인 변호사와 심도 있는 상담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아동학대 전문 로펌 대한중앙대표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